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도시 전설을 뜻한다. 첫 번째 이야기. 어느 탐험가가 마야 문명의 벽화를 조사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에 마야의 국왕 같은 인물이 다른 종족과의 교류를 하거나 비행선을 운전하고 있는 벽화를 찾아냈다. 그리고 그 종족으로부터 배웠다 라는 글과 함께 수수께끼의 기계를 해체한 벽화가 발견되었다. 그 그림은 핵폭탄에 해체되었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영국의 한 마을에 사는 여성은 미니어처 모형을 만드는 것을 취미로 하고 있었다. 수주간 들여 만들어낸 자신이 사는 마을의 미니어처를 바라보고 있을 때 조그맣고 검은 것이 무수히 있는 것을 알아냈다. 그것을 잡아보니 검고 가는 실로 만들어진 것이었다. 지저분해 보여서 그것을 모두 없앤 후 그녀는 마을의 사람이 모두 사라진 것을 깨달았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세상에는 해선 안 되는 말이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 예를 들어 죽을 수 있다. 이것은 말해선 안 되지만 그것과 같이 말해선 안 되는 저주의 말이 있다고 한다. 야마가타현의 A씨는 어느 날 헌 책방에서 기묘한 책을 찾아냈다. A씨가 넘겨보니 첫 장에 연필로 기묘한 말이 써져 있었다. 의심스럽게 생각했던 A씨였지만 무의식 중에 그 말을 소리내 읽었던 A씨는 다음날 아침 의문사한 채로 발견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1911년 2월 20일 80명 정도의 학생이 한 고등학교의 운동장에 모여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학생이 비명을 지르며 공중에 떴다. 그 학생은 지상으로부터 5, 6m 상공에 떴다가 잔디밭에 추락했다. 그 학생의 말에 의하면 떨어지는 순간 위쪽으로부터 잘못했어. 이 녀석이 아니다. 라고 하는 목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다섯 번째 이야기. 1978년 아르헨티나에 사는 소년 체드의 주위에서는 태양을 얼마나 길게 볼 수 있는가 하는 놀이가 유행하고 있었다. 태양을 보고 있으면 둥글게 빛나고 있는 것이 보이지만 체드는 그 빛 안에 무언가가 있는 것을 봐버렸다. 그것은 초록색으로 빛나는 비행선이었다. 비행선이 있다 라고 말한 순간 체드는 공중으로 사라져버렸다고 한다.
여섯 번째 이야기. 1976년 7월 캐나다의 어느 시골 마을에서 거대한 감자가 수확되었다. 마치 운석 같은 모양으로 약간의 화제가 되었지만 곧바로 세상의 관심은 희미해져 갔다. 우연히도 그 다음 달 작은 운석이 캐나다 동부에 떨어졌다. 그리고 현재 세계 각지에서 당시보다 더 거대한 감자가 잇따라 수확되고 있다고 한다. 일곱 번째 이야기. 1995년 8월 일본 근해에서 헤엄치고 있던 초등학생이 어선에 구조되었다. 아이가 말하길 학교에서 개방되어 있는 수영장에 뛰어들자마자 뒤에서 엔진의 소리가 들려서 수면 위로 고개를 드니 왠지 바다에 있고 그 다음에 어선에 구조되었다고 한다. 이와 같은 사건이 과거에 4번 정도 기록되어 있지만 그 누구도 원인을 밝혀내진 못했다. 여덟 번째 이야기. 1954년 아담스 씨의 집에 화재 신고로 소방관이 집안에 들어갔는데 부엌의 마루에 직경 1m의 구멍이 있었고 마루 밑에서 탄 자국과 두개골 등 아담스 씨의 부인의 사체라고 생각되는 것이 발견되었다. 불가사의한 것은 부인의 사체와 마루에서만 그을음이 있었다. 남편 아담스 씨의 말에 의하면 부인은 화재 당일의 아침부터 어쩐지 몸이 뜨겁다고 호소하고 있었다고 한다. 아홉 번째 이야기. 일본의 프로젝트로 투명인간을 만들어내는 실험이 성공했다. 그 후 투명하게 된 피험자는 모든 연구원을 살해하여 도망, 아직도 행방불명이다. 연구원의 몸은 엄청난 힘으로 토막나 있었고 남겨진 연구 노트에 적혀진 문자는 매직 스퀘어와 닮은 것 같기도 했다. 지금도 발견되지 않은 투명인간은 정말로 과학의 산물이었던 것일까? 열 번째 이야기. 어느 남자가 옛 사진을 정리하고 있었을 때 한 장의 사진이 눈에 멈추었다. 4년 전에 사고로 타계한 부모님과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이었다. 무엇인가 위화감이 느껴서 보니 사진이 찍힌 날짜는 3일 전이었다. 이상한 것은 남자는 그날 무엇을 했는지 아무것도 생각해낼 수 없었다고 한다.